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피디님 술 드세요? 술 많이 먹는 남자 사귈 수 있어요?
적당히 먹어야
네.
주량이 어떻게 되시는지?
소주 한 병 반?
네.
아,
보통 두 병 가면 술고래 느낌 나기 때문에 두 병이라고 얘기 잘 안 하는데.
아, 오늘 이혼숙려 캠프에서 리뷰할 커플, 남자가 술을 정말 많이 마시더라고요.
네. 분 진짜 많이 드시더라.
하루 왼종일 마시더라고요.
어, 어.
아침에 눈 뜨자마자 술을 마시기 시작해가 한두 시간 자고 일어나서 또 술을 마시고 또 취하면 잤다가, 와, 신기하더라.
그렇죠. 그 동안에는 신년 캠프에 나오는 분들이 조작 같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약간 조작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조작을 어떻게 술을 그렇게 마셔?
아, 그러니까 너무 많이 드시는 거야.
어.
심지어 이미 어제 거나하게 한잔 하셨어. 거실에서 취침하시고 아침에 일어났더니 술 갖고 와! 또 술을 드시기 시작하고. 어.
남성에 관련된 영상을 보면은 술을 계속해서 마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뭘 시켜요.
음.
배우자한테 술 가져와라, 계란말이 가져와라, 무슨 안주 가져와라, 뭐 그럴 뿐만 아니라 술에 취하면은 배우자랑 자녀들이 있는 자리에서 거친 욕설이라던가 폭언을 합니다.
음. 음.
그런 행동이 당연히 이혼의 유책사유에 해당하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주의 끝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혼 사유가 될 수밖에 없어요. 팔백사십 조에 있는 열다섯 가지 열거 사유와 여섯 가지의 기타 사유 중에서 열거 사유에 딱 들어맞진 않는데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경우에 해당하느냐 문제될 수 있는데, 예, 음, 그쵸.
뭐 폭언을 하거나 욕설을 하는 거,
그거는 사실 이 문제의 포인트라기보다는 약간 격가진 것 같고, 음주가 너무나 과하다. 또 그쵸.
그것만 놓고 봤을 때는 이혼 사유가 되고도 남쪽 여성에 관련된 영상을 보니까 또 이게 식스센스 그 반전이 있더라고요.
네.
여성이 어렸을 때 불우한 일을 당했어요. 부모님께서 종교에 관한 마찰이 있다가 뭔가 이 한날 한시에 돌아가셨다라고 얘기하는 게 자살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여요.
음.
봤대요. 사망한 모습을.
그러니까요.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아마 삼남매가 그 모습을 본 것 같은데 그 이후로 굉장히 사랑을 갈구하고 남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본인을 좀 홀대한다거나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심한 우울증을 겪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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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울증 약을 항상 복용하고 심지어 자살 시도도 몇 번 있었죠. 손목을 긋는다던가 우울증 약을 다량으로 복용해가지고 병원에 실려간다든가, 당연히 이혼의 유책 사유에 해당한다고 보이는데 어떠세요?
음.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너무 과해가지고 정신병이 과하게 오고 더 이상 혼인을 유지하기 어려운 단계가 되기 때문에 자살 시도가 계속 이어진다.
네네.
상대방 배우자에게는 참기 힘든 고통이 되겠죠. 이거 역시도 독자적인 이혼 사유가 될 수 있겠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딸아들 이렇게 두 명이 있는데 여성이 우울증이 심하다 보니까 자녀들을 거의 돌보지 않고 남편의 몫으로 많이 돌아갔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방치한 것 같아요.
우울증의 영향이 자녀 양육에도 크게 미쳐가지고 아이를 돌봐야 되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응? 응?
이것도 또 독자적인 이혼 사유가 되죠.
그럴 수 있죠, 당연히.
갓난 아기가 부모의 케어를 받지 못하고 방치된다. 아동학대죄 하나의 행위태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 있죠. 여러 가지 이혼 사유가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희한하게 이혼 사유는 많은데 굳이 이혼해야 되나 싶긴 해요.
이 부부가 이혼해야 할까?
어. 네.
논점을 한번 얘기해보고자 하는데,
네. 네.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어릴 때 사랑을 많이 못 받고 자랐고 정신적으로 되게 안 좋고 한데, 남편이 평상시에는 좀 거칠고 술 마시는 거에 잘 협조를 해주면 마음이 따뜻해지시나 봐요.
상냥해지고 웃어주고 아껴주고 이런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그, 그래. 예. 지금은 술 안 먹어?
음.
뭐 사다 줄게. 실제로 막 이것저것 사다 주시고.
그런데 나는 술 마시는 걸 싫어하고 술을 주지 않아.
음.
아, 이거 못 살겠다고 이혼 청구해. 그럼 이혼이 되겠지.
그렇지.
그런데 술을 진탕 마시는데 아이고 이 술 마셔 마셔 했기 때문에 여성이
너도 한잔해? 어, 어, 어.
그렇죠.
남성의 폭음을 이혼 사유로 주장해가지고 이혼 청구 자체를 하더라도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아요. 법원에서.
그럴 가능성이 저는 생각보다 적절하게 문제를 안고서도 잘 돌아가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한다.
<laughs> 충분합니다. 폭언하고 이런 부분들도 좀 견디는 것 같아요. 여성이 성적으로 욕구라든가 이게 좀 왕성하시더라고요.
어,
남편 앞에서 성관계 많이 하는 거를 좋아한다는 취지로 얘기하면 난 싫다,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계속해서 도전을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사랑을 좀 갈구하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여성이 남성을 술을 먹이고 사랑을 받고 갈구하는 성관계의 목표를 이루는 수단으로 <laughs> 사용한 게 아닌가 보.
음, 음. 그런 것도 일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부는 과연 이게 이혼을 하는 게 맞는가 라는 의문이 드는 커플이었어.
음. 예. 자녀와의 관계에서는 또 그게 아니잖아요. 어렸을 때 부모의 케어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불만 속에서 자라온 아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본인의 문제투성이만 해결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 부부가 그래서 이혼을 한다고 쳐. 부부 중에 한쪽에게 양육권이 가겠죠. 그럼 남편하고 갔어요. 아빠 맨날 술 먹어. 아무것도 안 해줘. 엄마한테 갔어. 엄마 맨날 히스테리 부려.
본인 생각이지. 그러면 둘이 같이 있으면은 한 명은 계속 술 먹어, 한 명은 계속 히스테리 부려.
근데, 근데 또
이건 뭔죄야, 애기들이. 부부들이 지지고 볶고 문제들을 해결하고 이런 건 알겠는데 꼭 중간에서 아이들만 너무 불쌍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안타깝습니다. 누군가한테 좀 교육을 맡겨야 돼. 이 부부한테서 아이들이 보고 배울 게 별로 없어.
음. 심리 치료도 좀 받고,
남편은 술을 끊어야 될 거고, 여성분은 술을 권장하는 행동을 끊어야 되고, 애정을 갈구하고 뭐 우울증이 오고 이런 것들을.
어, 본인 스스로 좀 자존감을 높이는 이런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맞아요. 그래야지만 아이들한테 눈길이 가고 관심이 가서 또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네. 여러분들은 이 부부가 이혼을 하는 게 맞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방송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자유로운 토론을 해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